Hola, Gambas al ajillo. 구독자님 Heewon Yu님께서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이 스페인 요리 중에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뭐냐면은 tapa예요. Tapa española 아주 유명하거든요. 그 tapas 종류만 해도 한 100가지가 넘을 만큼, 그 중에서 특히 이 감바스 알 아히요는 일반 가정에서 이거 한 가지만 해가지고 먹는 그런 요리입니다. 마늘이 한 서너 개 들어가고 이 카이엔 고추가 들어가요. 근데 감바스 알 아히요가 한 지역에 따라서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한 군데는 카이엔 고추만 넣고 고춧가루를 안 넣는 곳이 있고, 또 말라가나 그쪽으로는 이 바닷가 쪽이죠. 말라가 이쪽으로는 바닷가 쪽인데 그쪽에는 pimienta dulce라고 그게 smoking 파프리카 그걸 넣거든요. 새우를 좀 준비해 주시는데 이 감바스 알 아히요는 몇 그램 몇 그램 몇 그램 그게 없습니다. 본인이 많이 만들고 싶으면 새우 용량이 많이 들어가고 적게 만들고 싶으면 적게 만들고, 근데 보통 종류는 tapas 종류 요리는 이런 그릇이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옹기예요. 이게 옹기거든요. 이게 불에 바로 올라가는 건데 이게 지금 스페인에서 이거 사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일 스페인에서 유명한 거는 요 색깔이 유명해요. 마침 제가 이거 구입할 때는 이 색깔이 없어가지고 이 색깔을 구입을 했는데, 일단 모든 tapas española는 이런 그릇에다 만드는 게 포인트고 유명합니다. 마늘을 슬라이스 해주세요. 그리고 감바스 알 아히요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natural 파슬리가 꼭 들어가야 돼요. 올리브 오일이 좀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올리브 오일을 보시고 의악하시면 안 되고, 올리브 오일 virgen extra virgin으로 우리가 빵을 찍어 먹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tapa는 우리가 빵을 찍어 먹어요. 그 국물 소스에다가 빵을 찍어 먹는데 이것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슬라이스한 마늘을 넣어주시고 카이엔 고추를 넣어줍니다. 스페인 요리 중에서 감바스 알 아히요보다 더 쉽고 간단한 요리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렇게 쉽고 간단해요. 자, 이 정도로 이렇게 마늘이 익었을 때 새우를 넣어줍니다.
후추 한 꼬집, 소금 한 꼬집. 이게 다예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쉬워요. 마지막에 여기다 perejil만 뿌려주면은 이게 끝이에요. 이게 감바스 알 아히요예요. 이제 지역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하는 건 여기다 pimiento dulce, smoking 파프리카만 넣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 이게 이제 1차적으로 끝났다고 생각하시고 여기다가 smoking 파프리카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smoking 파프리카 1 티스푼을 넣어봅니다. 조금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나요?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감바스가 두 종류가 나옵니다. 불을 꺼주시고 남은 perejil, 파슬리를 마저 뿌려줍니다. 자, 이게 감바스 알 아히요 요리입니다. 여기다가 바게트빵을 찍어 먹는 거예요. 지금 불은 껐어요. 불이 껐는데도 이게 옹지기 때문에 계속 끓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작아요. 제 손바닥보다 더 작지요? 오리지널 스페인 타파스는 이런 통에다가 바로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는 게 이게 오리지널입니다. 이게 오리지널 스페인 타파스 만드는 용기예요. Gambas al ajillo. Gambas al ajillo. 이렇게 바게트 빵을 찍어 먹는 것입니다. 맛있겠죠? 정말 맛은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빵 찍어 먹으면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그 스페인 유명한 타파스 감바스 알 아히요입니다. 입에서 사르르 감칩니다. 그 맛이.